혹시 여러분의 디지털 노트 앱, 수많은 아이디어나 정보로 가득 차 있는데 정작 그걸로 뭔가 의미 있는 걸 만들어내는 데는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오늘 바로 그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어지러운 디지털 도서관을 아주 강력한 창작 엔진, 바로 생각의 공장으로 탈바꿈시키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장 여러분의 노트 앱 한번 열어보세요. 아마 수백 개는 좋게 되는 노트가 쌓여 있을 거예요. 회의록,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 나중에 읽으려고 일단 저장만 해둔 글귀들까지 정말 다양하죠? 어디 그뿐인가요? 책이나 기사 읽으면서 밑줄 쫙쫙 그어놓은 수천 개의 하이라이트도 빼놓을 수 없죠. 말 그대로 정보는 정말 차고 넘치는 시대입니다. 근데 말이죠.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 정말 솔직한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해요. 이렇게 열심히 모은 정보들로 나는 과연 무엇을 창조해냈을까? 이 질문에 선뜻 네 하고 답하기 어렵다면 그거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괜찮아요. 우리 대부분이 겪는 문제거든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헤쳐 볼 디지털 수집가의 문제라는 겁니다. 정보를 모으는 데는 정말 열심인데 정작 그 정보를 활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데는 어려움을 겪는 바로 그 현상 말이에요. 이 그림 한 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왼쪽의 디지털 수집가는요, 정보를 그냥 쌓아두기만 해요. 근데 정작 필요할 땐 찾지도 못하고 결국 그 정보의 무게에 압도당하고 말죠. 반면에 오른쪽의 지식 창조자를 보세요. 흩어진 아이디어들을 자유자재로 연결해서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자신감과 통제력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놀라운 변화를 가능하게 만들어줄 아주 강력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트 시스템을 그냥 창고가 아니라 생각의 공장으로 바라보는 이 관점의 전환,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의 공장이라는 건요, 노트를 정보의 무덤이나 창고가 아니라 하나의 생산 라인으로 보는 거예요. 아이디어라는 원재료를 투입해서 블로그 글이든 발표 자료든 아니면 사업 계획 같은 구체적인 완성품을 척척 만들어내는 그런 역동적인 시스템인 거죠. 이 관점의 전환, 이게 진짜 모든 걸 바꿀 겁니다.
자, 그럼 이 멋진 공장을 실제로 한번 돌려봐야겠죠? 그러려면 세 가지 핵심 기계, 다시 말해 구체적인 방법론이 필요합니다. 이 도구들만 있으면 여러분의 생각 공장은 정말 멈추지 않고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기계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스티브 잡스가 남긴 이 유명한 말 한번 떠올려보죠. 창의성이라는 게 무슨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마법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것들을 새롭게 연결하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거잖아요.
첫 번째 기계, 바로 연결기입니다. 여기서 쓰는 핵심 기술은 엠오씨, 그러니까 콘텐츠 맵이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 생산성이라는 주제로 엠오씨 노트를 하나 딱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내가 예전에 읽었던 생산성 관련 책 요약 노트, 인상 깊었던 기사 링크, 그리고 그때그때 떠올랐던 내 아이디어 노트들을 전부 링크로 연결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흩어져 있던 지식의 점들이 마치 하나의 지도처럼 쫙 연결되면서 전에는 전혀 보이지 않던 새로운 연결고리, 새로운 통찰이 막 떠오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두 번째 기계는 정제기예요. 우리가 열심히 모은 정보라는 원석 있잖아요. 그걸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 아주 반짝반짝하게 갈고 닦아서 진짜 보석, 그러니까 핵심만 딱 남기는 과정입니다.
이 정제기가 돌아가는 방식이 바로 점진적 요약이라는 건데요. 총 사 단계로 되어 있어요. 일 단계는 그냥 정보를 그대로 복사해 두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노트를 다시 볼 때 이 단계로 넘어가서 가장 흥미로운 문장에 볼드체, 그러니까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 마케팅 전략은 고객 유지율을 십오 퍼센트나 증가시켰다 같은 문장이요. 그 다음 삼 단계에서는 그 볼드체 중에서도 진짜 핵심 십오 퍼센트 증가라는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딱 하는 겁니다. 마지막 사 단계가 정말 중요한데요. 나중에 내가 이 노트를 다시 볼 때를 대비해서 맨 위에 핵심, 이 전략 쓰면 유지율 십오 퍼센트 오름, 이렇게 내 언어로 한 줄 요약을 해두는 거죠. 이렇게 해두면 미래의 내가 단 십 초 만에 이 노트의 정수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와, 이거 진짜 강력한 방법 아닌가요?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기계, 조립기입니다. 이 기계는요, 창작에 대한 우리의 생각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릴 거예요. 그 백지 앞에서 느끼는 막막함 아시죠? 그걸 레고 블록 조립하는 즐거움으로 바꿔주는 마법 같은 도구입니다.
첫 번째 원칙, 리서치하지 말고 검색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글을 쓰기 위해 구글부터 켜는 게 아니라 내 생각 공장 안에 이미 잘 정제되어 있는 노트들을 먼저 검색하라는 거죠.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필요한 재료는 대부분 이미 내 안에 있었거든요.
두 번째, 아웃라인 짜지 말고 배열하라. 이것도 정말 획기적인데요. 빈 페이지에 개요 짜느라 끙끙대는 대신 검색해서 찾아낸 노트 조각들을 그냥 논리적인 순서로 배열만 해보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글의 튼튼한 뼈대가 순식간에 만들어져요. 백지에 대한 공포가 사라지는 순간이죠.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쓰지 말고 조립하라. 한 글자 한 글자 힘들게 쓰는 게 아니라 아까 배열해둔 노트 조각들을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그 사이에 전환 문장을 좀 넣어주고 나만의 목소리를 더해서 하나의 완성품으로 조립하는 겁니다. 창작의 속도와 퀄리티가 이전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갑니다.
자, 어떠세요? 이 세 가지 기계만 있다면 여러분은 이제 단순히 정보를 모으는 수집가를 넘어서 지식을 자유자재로 엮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창조자로 거듭날 준비가 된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게 하루아침에 뚝딱하고 이루어지진 않겠죠. 자기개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습관은 자기개발의 복리다. 매일 하는 작은 행동이 시간이 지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엄청난 결과로 이어진다는 뜻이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실제로 제임스 클리어의 연구를 보면요. 매일 아주 조금, 딱 일 퍼센트씩만 나아져도 일 년 뒤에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무려 서른일곱 배나 성장한 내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노트를 활용해서 창작하는 능력을 매일 일 퍼센트씩만 개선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엄청나죠?
이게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만들어야 할 창조자의 선순환이라는 겁니다. 작게라도 꾸준히 창작을 하면 추진력이 생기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결과물은 다시 내 생각 공장의 훌륭한 재료가 되어 그러면 다음 창작은 당연히 더 쉬워지겠죠. 이게 바로 멈추지 않는 진짜 성장 엔진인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생각 공장은 완벽한 설계도와 세 가지 핵심 기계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정말 딱 하나예요. 여러분의 공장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만들어 보시겠습니까?